오늘은 가족들이랑 강릉에 왔어요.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 아, 먹어. 퍼퍼. 이게 순두. 만동제과. 어?
사이즈가 얼마만이야? 아, 거기. 네.
사이즈 이 정도.
아, 그렇고?
이거 하나 드릴게요.
네.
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음. 맛있어.
맛있게 드세요.
네.
네, 그 숙소 주변에 있는 카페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치, 탈 할 거면. 그치, 뭐 거기 오천 원이잖아. 그러면 일단은.
뭐가 나을 것 같아?
보기엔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쑥떡?
떡 형식이라는 얘기인가?
안에, 안에 떡 들어있어서 쫄깃쫄깃.
어, 그러면은 더 맛있겠다.
쑥떡쑥떡이? 음. 저희 마늘 바게트 하나랑요.
세 개 사도 돼?
쑥떡? 어?
세 개 사도 돼.
세 개?
응.
마늘 바게트 세 개랑요.
세 개 살 수 있.
그러면 그거랑 카푸치노 하나랑 쑥떡쑥떡 하나랑 고구마까지 주세요.
이만 구천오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좋아한다 했지?
다 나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영수증 드릴까요? 영수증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아, 팡파미유 만동제과. 내일은 돌체. 뭐부터 먹어보지?
이거 맛있다.
이게 나은데? 응? 팡파미유가 나은데?
만두 안 돼? 아니지. 오십 대는 아니지. 뭐가 있어? 넘었지.
이거 나보다 이거 먹어?
사십 대 넘었지, 그럼.
지가 몇 살이야?
음. 만동은 좀 부드러운데 이건 좀 씹는 식감이 있네.
이게 만동이 좀.
마늘 안 깔아 시큼한 맛이 아니고.
음, 근데 맛이 안 나지?
내가 맛있잖아. 마늘 맛 안 나는데 알딸 맛이 난다.
음, 맛있네요.
마늘 아닌 맛은 아닌 맛.
아, 이거 먹는구나. 나 물좀 먹어봐.
아니, 그럼, 아니, 우리가 누굴 시켜먹는 거야? 왜 그냥?
만동이 너무 느끼해.
이거는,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는 부드러워. 만동거는 첫에 그, 그, 빵을 씹는 거 있잖아.
반대지, 아빠.
왜? 이게, 이게 저장.
이게 부드럽지.
만동거잖아, 반동, 만동거.
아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 팡파미유가 다 먹어서 없고
그건 부드러워.
팡파미유가 씹는 감이 있고 이게 부드럽지. 여기가 촉촉하잖아.
아니, 근데 거기서 조금 갈려. 근데 이 맛은 이게 더 나아. 만동게.
만동제과가 이게 더 느끼하고 더 달고 그래가지고 마늘 맛은 팡파미유가 더 많이 나고 더 나은 것 같은데.
어, 난 이게 더 나아. 이게.
마늘 맛은 맞아. 그게 더 많이 나고.
이건 약간 연유나 그런 다른 것들이 더 많은 느낌?
얘는 너무 기름져.
응, 아니,
약간 마요네즈 막 그런 것 좀 나는 것 같은데. 너무 느끼해.
나 따라줘.
만동은 너무 느끼해. 맛은 있어. 나눠서 나눠 먹고 한두 개 집어 먹긴 좋아.
근데 부드럽게 따지면 얘가 이제 부드러워서 먹기는 좋아.
아니, 만동게.
근데 둘 다 부드러운 편 아니에요, 그래도?
아니, 둘 다 다 괜찮은데, 먹기는 다들 괜찮고 한데, 나보고 먹으라고 하면은, 첫 입맛 그 씹는 게, 안 좋아서 그래서 이게 맛은 게 더 나아.
아, 근데 얘는 좀 기름져. 지금 막 평가를 하는 거야?
맛?
어.
재밌겠는데. 오, 이거 뭐야?
이거는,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네가 운전하는 거네.
이건 뭐야? 그래, 내가 운전할 거야. 아, 나 드라이버야, 드라이버. 아빠 페달. 아, 왜 내 거 좀 만져? 내가 운전할 거야.
아니, 뭐.
일자인데 왜 자꾸 움직여? 일자로 가면 되지. 오! 저 사람도 찍고 있어, 머리.
도망갈
안 해칠 걸 아는 건가? 쑥떡, 쑥, 쑥떡, 쑥떡 맞나? 그리고 모카 어쩌고 마늘빵 그리고 고구마.
그거랑은 완전히 달라. 어서 해봐. 반대 살짝 찔러 넣고 단추 올리고 왼손으로 누르면서
맛있군.
맛있어?
응, 뭐 줄까?
응.
뭐? 쑥, 고구마, 모카, 마늘빵.
다시 밑에서 바늘을 넣고 위로 당기고 마지막으로 비벼 비벼서 단추 밑으로 넣으면 단추 날개 끝.
마늘. 음.
해봐.
음. 맛은 있는데 뭔가 동네에 맛있는 빵집 가도 이 정도는 나올 것 같아. <laughs>
어,
다시 가야겠네. 다시 나가야겠네.
정말요? 아침 안 먹고 가요?
음, 부드러워.
오늘은 빨리 가야 돼. 어, 양.
아빠 여기요. 어? 짜란! 예쁘게 잘 알았죠?
와, 진짜 아주 잘 나왔네.
제가 이거 드릴게요.
어, 그래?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이러세요.
아, 이거 제본데.
그래도 안 되겠어요.
아니야, 잘했어. 그럼 다녀올게.
근데 모카 너무 맛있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오시나봐요. 장마 나오세요? 아니요, 영화 다녀왔어요. 음, 역시 선생님 너무 쉽지만 근데요. 어, 칠십을 지낸 선생님이 지금 영국으로 프로그램 가신 거예요. 네. 그래서 좀 글쎄요. 여러 명이 같이 하고 남을 영어.
그게 뭐야?
맛 있잖아.
그럼
여기다, 여기다.
아니에요. 근데요, 저 진짜 옛날에 영어 못했는데 괜찮을까요? 잘해주세요.
자, 이번엔 여러분의 일상생활 말해봅시다.
우리 너무 못해. 저기 유명한 진짜
우리 엄마 운동 조정이야? 맞아, 너무 시끄럽다.
선생님한테 갑자기 질문 받고 떨렸던 기분이네요. 아, 그죠? 예,
봉기 선수 사전 찾는 동안 천천히 주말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아주 네. 어, 되게 클래식 음악을 걸어봤습니다.
두 점.
해야 될 의미가 있어요. 의무겠지. 방해하면 안 돼. 방해 안 해요. 어?
음, 짱구 얼굴 왜 저, 왜 저 모양이야?
어, 일이 월급날인데 돈이 있을 리가 없지. 아까 슈퍼에서 동전까지 다 썼는데. 어떡하지? 자신 있을 거야.
주방에서 수박이 어떻게 나와?
아니. 음, 또 돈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 없네. 맨날 잘라버리더니 왜 생기가 없어? 어떡하지? 시간이 모자라네. 가만 있어봐. 애들 때문에 시간 깎아야 웃지 말고 빨리 해! 이제 빼내기만 하면 돼. 가자, 빨리 가자. 얘가 이게 무슨 연기인 줄 알아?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아니다. 앞장지엔 별게 다 있네요. 네 캡슐은 안 보이는데. 어? 있어?
땅이 이렇게 끈을 당겨서 땡땡 하고 소리를 내면,
비주얼 대박. 와,
어, 저 잘할 수 있어요.
에?
출발, 출발! 따르릉, 따르릉!
다들 사이좋게 놀아요.
예. 젊고 아름다운 해서원이고.
어, 별게 아니에요.
돌체 타르트랑 하나는 먹었는데 이거는 누텔라 휘낭시. 누텔라 이거 너무 궁금했어. 이게 차이가 뭐냐고 여쭤봤었거든요. 누텔라랑 솔티 바닐라랑 그 말차 초, 화이트 초콜릿. 솔티 캐러, 솔티 바닐라는 여기가 좀 더 이렇게 두꺼워요. 근데 이건 조금 납작한 편? 여기 앞에도 누텔라에도 소금이 묻어있어요. 음, 음, 바삭바삭해. 앞면. 음, 완전 똑똑해. 남은 건 집에 가서 얼빵으로 야금야금 먹고, 지금 차에서 먹는 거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 음, 음. 아, 맛 설명 안 했다. 음, 아직까지는 솔티 바닐라가 일 등. 이것도 맛있는데 너무 달아요. 제 입맛에는. 무슨 느낌이냐면, 음, glazed가 솔티 바닐라 느낌이어서 약간 부동의 일 위 느낌이고, 누텔라는 맛은 있는데 너무 달아요. 단 거 좋아하면 좋아할 맛이긴 한데 달면 많이 못 먹잖아. 음, 음, 이것도 올리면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 음, 쫀득함이 베이스긴 한데 겉에가 좀 단단함? 누텔라는 맛이 있는데 너무 달아서 한 번에 한두 개 이상은 못 먹을 것 같아요. 솔티 바닐라는 열 개 한 번에 싹 가능. 음, 모양 하나도 안 없어졌어. 저 돌체 타르트 처음 먹어봐요. 근데 타르트 시트지랑 크림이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두께가 미쳤어 그냥. 두께랑 여기 타르트지 위에 체리.